지난 11월 21일 북한은 군사 정찰위성인 만리경 1호를 기습적으로 발사했어. 지난 5월부터 두 차례를 시도했는데 결국 세 번째 도전에 성공한 거야. 군사 정찰위성 발사에 성공하자마자 향후 군사정찰위성을 추가로 발사하겠다고 했는데 과연 군사정찰위성은 무엇이며 앞으로 한반도는 어떻게 될까? 하나. 군사정찰위성은 말 그대로 군사적으로 다른 나라를 정찰하기 위해 띄우는 인공위성이야. 관측 장비를 달고 핵시설이나 미사일 발사기지 등의 목적지 상공을 선회하면서 사진을 촬영해 데이터를 제공하는 위성이지. 즉 사람으로 치면 눈과 같은 거야. 우주에서 사진을 보내온 최초의 군사정찰위성은 1960년 미국에서 띄운 일명 코로나 9009로도 불리는 디스커버러 14야. 이후 많은 국가에서 군사정찰위성을 우주에 띄웠어. 우리나라는 오는 11월 30일 미국 밴덴버그 공군기지에서 우리 군의 최초 독자 정찰위성을 발사하기로 예정되어 있어. 이를 두고 북한에서는 위험천만한 군사적 도발 행위의 일환이라면서 강하게 비판했는데 우리가 위성을 발사하기 전에 본인들이 먼저 위성을 발사한 거야.
정찰위성 만리경 1호를 성공적으로 발사했습니다.
둘. 그렇다면 북한의 정찰위성 수준은 어느 정도일까? 한미일 정보당국의 분석이 이루어져야 정확하게 알 수 있겠지만 지난 5월 1차 시도 당시 서해로 추락한 만리경 1호 잔해물을 봤을 때는 기술력이 조악하고 군사위성으로 가치가 없다고 평가했어. 정찰위성을 제대로 써먹으려면 500여 킬로미터 떨어진 하늘에서 가로 세로 1m 미만의 물체를 봐야 할 정도로 해상도가 정밀해야 하는데 해상도가 3m 내외라고 알려졌거든. 우리가 발사할 예정인 첫 군사정찰위성의 경우 해상도가 0.3m 정도이고 미국이 운용 중인 위성의 해상도는 0.15m 수준이야. 이런 것과 비교하면 성능이 많이 떨어지지. 그렇지만 요즘 북한이 러시아와 친하게 지내고 있기 때문에 러시아의 도움을 받아서 기술력이 급격히 좋아졌을 수도 있어. 성능이 어떤지는 아직 알 수 없지만 어쨌거나 북한에서는 우리나라를 감시하는 눈을 얻게 된 셈이야. 이번에 발사한 만리경 1호의 성공 이후 북한은 추가로 정찰위성을 발사할 것이라고 예고했어. 김정은 국무위원 또한 다양한 정찰위성을 더 많이 발사해 궤도에 배치하고 적에 대한 가치 있는 실시간 정보를 풍부히 제공하고 대응태세를 높여가야 한다고 했지. 여기서 말하는 적은 우리나라겠지? 향후 위성 발사에 연이어 성공한다면 아무리 조악한 상태여도 눈이 늘어나는 것이니 우리에게는 안보적으로 더 큰 위험이 될 거야. 셋. 우리 정부는 북한의 군사정찰위성 발사에 대해 항의하며 9.19 군사합의 1조 3항 효력을 정지하기로 강수를 뒀어. 2018년 9월 19일 남북은 군사적 긴장을 낮추기 위해 땅과 바다, 하늘에서의 모든 적대 행위를 하지 않기로 합의했거든.
전쟁을 일으킬 수 있는 모든 위험을 없애기로 합의했습니다.
이번에 정지한 1조 3항은 군사분계선 상공의 비행금지구역을 설정한 조항인데 그동안 비행금지구역으로 막혀있던 접경지역 내 공중감시와 정찰활동을 다시 시작하겠다는 뜻이야.
이는 우리 국가안보를 위해 꼭 필요한 조치이자 최소한의 방어 조치입니다.
비록 일부 조항이긴 하지만 남북 간 합의에 대해 우리가 먼저 이행 중단을 선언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야. 이번 9.19 합의를 깨면서 접경지역 공중감시와 정찰활동을 재개할 수 있게 되었는데 이 말은 북한도 우리 접경지역을 감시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해. 앞으로 무인기 침투가 일상화되고 더 나아가서는 물리적 충돌까지도 일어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어.
우리 정부의 9.19 군사합의 일부 효력정지 이후 북한은 9.19 남북 군사합의에 구속되지 않겠다라고 밝혔어. 그러면서 지상, 해상, 공중에서 중지했던 모든 군사적 조치들을 즉시 회복하겠다고 했는데 사실상 9.19 군사합의 파기 선언인 셈이지.
군사적 긴장과 충돌을 방지하기 위해 취하였던 군사적 조치들을 처리하고 군사분계선 지역에 보다 강력한 무력과 신형 군사 장비들을 전진 배치할 것이다.
또한 군사분계선 지역에 보다 강력한 무력과 신형 군사장비들을 전진 배치할 것이라고 했어. 북한과 러시아는 더 밀접해지고 있고 시진핑 주석은 윤석열 대통령과의 정상회담을 거부한 이 시기에 한미일 대 북중러의 대립구도가 더 굳어지는 것은 아닌지, 한반도가 신냉전의 싸움터가 되는 건 아닐지 걱정되는 시점이야. 국민의 안전 그리고 국가안보가 최우선이 되어야 할 시점이야.